진짜 맛없어.
어, 맞아.
셔츠 입어도 되겠네요. 이랬는데.
주방에서 열기 때문에.
우리 또 카페 갔다 또 밥 먹고.
응. <laughs> 당연하지. <laughs>
우리 먹부림이야, 먹부림.
밥 먹고 카페 갔다 또 밥 먹고 해야 되는데.
그거랑 커마리 이번 방학 목표.
와.
한 달 남았다. 뭐냐? <laughs> 저번에 말했던 것 같은데. 아직 목표라고?
정말 재수라고.
<laughs> 쌍수 아니야?
어, 맞아. 그렇게 꼭 필요할 필요는 없는데.
공부 어떻게 하고 있어?
공부 아직 안 했는데.
역시 목표는.
운전면허도 따.
응?
어, 맞다.
아, 마, 아 맞다. 하고 있었지, 너는. <laughs> 맞다. 하나도 안 한 줄 알고. 어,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뭐가 엄청 많은데?
그러게. 와, 커피 비싸다. <laughs> 쌍화 라떼 구천 원이래.
그러게.
야, 확실히 비싸네.
오후에 에너지가 떨어졌을 때 얼그레이 홍차 한 잔만으로도 충전되게 되었다고 합니다.
너 잘해야 된다.
그니까.
엔지 없이.
<laughs>
<laughs> 안 될 것 같아. 다 흘렸어.
아니, 뭐하냐?
왜, 왜 이래?
아니, 너가 너무 빨리 기울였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떻게? 이거를 가서
어, 좀 더 갖다 댄 다음에. 아니, 아니, 그러니까 좀 더 가운데에 가까이 가서, 어, 이제 해봐.
좀 더 갖다 대? 가운데. 아, 이게 생,
아, 그러니까 확 보여야 돼. 그래야 이제, 어, 그렇게 해야 돼.
어, 어, 오케이. 먹어봐.
<laughs>
근데 맛있을 것 같은데? 아, 난 내 취향은 아닌데?
이게 왜 맛이 없지?
약간 너무 시큼해. 먹어봐. 어때?
음, 괜찮다.
뭐라고 말을 못하겠잖아? 약간 맛이 없는 것도 아닌데 맛이 있는 것도 아니야.
어, 어, 맞아, 맞아.
<laughs>
뭐 맛이 없다까진 아닌데, 어쨌든 이것도 맛이 없는 거지, 솔직히.
그러니까 이건데?
뭐 이게 돈 주고 샀는데. <laughs>
이게 완전히 저으셔서 시원하고 달달하게 드시면 되시고요. 원기 회복에 굉장히 좋은 건강 음료입니다.
유튜브
이런 음료를 본 적이
아니, <laughs> 아니, 크림 브륄레 아니야? 이거.
계란 맞는 것 같지 않아? 계란인 것 같아.
계란이라고?
빨대로 먹어봐.
시도해봐.
아, 빨리, 니, 니 거잖아. <laughs>
야, 해?
어.
어.
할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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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진짜요? 어머.
아!
어, 뭐야.
왜 징그러워해?
아, 이- 이거 뭐냐 진짜?
어때? 웃는 것 봐.
아, 진짜 이상한 맛이야, 진짜. 진짜.
무슨 맛 나왔는데? 뭐 비...
옥수수? 아, 옥수수? 나쁘지 않겠는데, 그러면? 먹어봐. 아니, 그건 아니야.
먹어볼게.
<laughs> 어때? 별로야?
음!
표정이 너무 안 좋아.
진짜 맛없어.
이래갖고 사람이 아는 거 시켜야 돼.
야, 니 먹어봐 이거 진짜 맛없어.
어? 근데 뭔 맛이야? 고소한 그런 느낌?
음.
음.
어.
저기 앞으로 가봐? 어떻게? 시간이 괜찮아? 저기서는 바다가 보일지도 몰라. 저쪽은 들잖아. 좋아. 처음에 포즈 생각하는 옥수수인가 봐.
그니까 그니까.
아니, 이런 게 어딨어. <laughs> 그러니까 좌우반전?
그리고 이게 뒤집어진다? 반, 응.
좌우반전이야?
아이 참. 반전 못하나? 아씨 뭐야. 이런 경우는 진짜 처음이네.
그니까 당황스럽네.
그니까.
이거 한번 눌러볼까?
아.
<laughs> 이거 완전 추억의 필터인데?
완전 세기말인데?
야, 이거 무서워. 야, 이것도 세기말이야.
어.
이거 증딩이야, 증딩. 아, 이거랑 이게 진짜 쩐다.
와, 진짜 대박이다.
옛날 스타일. 아, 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 충격이다.
어, 나 가운데 안 할래.
와, 난 진짜 똑같지 않아?
야, 소름 돋아. 뭐야?
대박이다.
응.
부산 가질 사람 정해, 빨리.
음.
음.
내가 진짜 가질게.
그래? 그래?
민, 민주 아니야?
어, 난 괜찮아.
우리 광어랑 방어지?
어.
그럼 이건 방어겠네.
어, 하얀 게 강한 것 같아.
어.
아, 푸짐하다. 잘 찍어봐, 예쁘게.
오. 맛있어?
응. 약간 탄탄한 느낌? 뭔 느낌인지 알지?
오.
응.
맛있어.
응.
맞나? 응.
응.
그냥 맛있는 해맛.
응.
응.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응. 짠.
음.
완전 당일치기 여행
맞아. <laughs> 숙소 안 잡았으니까 이 정도 먹을 수 있는 거야. <laughs>
연어 너무 맛있는데? 맛있지?
그러니까 맛있어 저거.
응.
<laughs>
우리 다 왔네.
근데 진짜 맛있어. 음.
맛없는 게 뭐야?
음.
개웃겨.
<laughs>
원래 튀김은 따뜻할 때 먹는 거랬어.
아, 바로 먹어야 돼.
응.
너무 바로 먹은 것 같다.
너무 뜨거워. 너무 맛있다.
음. <laughs> 우리가 갖다 대자.
그냥
<laughs> 음.
가리비? 오독오독하게 먹는 느낌 아니야? 어때, 맛이?
음. 음, 대다.
어. 걔야?
음, 맛있다, 이거.
응. 바퀴도 괜찮았어.
일 센티미터 정도 먹었어. <laughs> 이만큼 먹었어.
야, 많이 먹었다.
이만큼 남았는데.
많이 남았다.